안녕하세요, 여러분. 왕 쉬운 중국어의 전수정입니다. 정말 왕 쉽죠? 캡 쉽죠? <laughs> 예, 전 지금까지 잘 따라오셨죠? 야, 이 정도 쉬우면 금방 할 것 같아요. 자, 삼 과의 마지막 시간, 구 강. 본문 이인데, 본문 이에서 아, 건강히 지내니? 어, 건강 어때? 어, 몸 좋아? 어때? 건강해? 예, 요즘 진짜 건강한 거 점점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냥 뭐, 병 없어서 건강한 게 아니라 몸이 정말 일할 수 있으려면, 공부도 잘할 수 있으려면, 공부 잘하는 사람, 일 잘하는 사람 사실은 건강이 받쳐줘야 잘할 수 있거든요. 그 에너지가 막 나오잖아요. 건강한 사람한테서는. 예, 건강 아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요번 본문에는 어떤 내용들이 있을까? 자, 아, 우리가 두, 어, 삼 과에 두 번에 걸쳐서 우리가 발음도 했었고요. 그 다음에 그 여러 가지 단어들은 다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미 다 아는 말들이에요. 자, 한번 들어보신 다음에 저와 함께 어, 내용을 보실까요?
身体好吗？
很好，你呢？
我也很好，谢谢。
예. 간단하죠? 예, 오늘도 인사말 한마디라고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이 말은 다 외우셔야 됩니다. 身体, 이 身体好吗 이것도 사실은 아, 우리가 什么什么好,好 이 말에서 똑같아요. 우리가 你好, 아, 老师好, 어, 大家好 이거 전부 다 뭐 안녕하세요라는 의미입니다. 好라는 거 좋냐, 안녕하냐 이런 뜻입니다. 好라는 말이 여러 가지 의미가 있죠. 어, 그 의미 중에서 여기서는 어, 괜찮아, 좋아 이런 뜻이니까 여기서는 身体 몸이 어때, 몸 어때, 건강해 이런 뜻입니다. 身体 신체 어때, 吗 붙여서 身体好吗 이렇게 好吗라고 하면 뭐라고 한다 그랬죠? 꼭 대답을 很好, 뭐 不好. 만약에 몸이 나쁘다 그러면 어떻게 하세요, 여러분? 不好. 요즘 뭐 몸이 아파, 어, 病了, <laughs> 뭐 병났어 이렇게 말할 수도 있죠. 病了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뭐 꼭 很好라고만 대답하는 건 아니에요. 단지 어, 什么什么吗라고 물었으면 여러분들이 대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你好 배울 때 你好吗라고 하면 我很好라고 대답해야 된다 그랬죠. 你好吗라는 의미 자체도 어, 你好吗,身体好吗,你忙吗, 바빠? 뭐 이런 여러 가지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 요번 본문에서는 身体好吗,身体好吗, 몸 어때? 很好, 좋아, 좋아, 很好, 你呢?你呢? 예, 呢 제가 그 새로운 단어 나올 때 너라는 거, 넌 어때? 너는, 너는 이라고 생략 의문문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먼저 요 말을 어, 저와 함께 읽어보시면서 익숙하게 외우시기 바랍니다. 자, 身体,身体,好吗?好吗?身体好吗?身体好吗?身体好吗? 예, 잘하셨나요? 그러면 很好. 예, 이럴 때 성조가 很好 이렇게 바뀐다 그랬죠? 很好.
很好,很好.你呢?你呢?你呢?你呢 무슨 뜻이라 그랬어요? 너는? 예, 너는? 이렇게 묻는 겁니다. 자, 만약에 很好 대신에 여러분들 만약에 요즘 어, 몸, 몸 나빠. 그러면 뭐라고 한다 그러죠? 不好. 이거는 나쁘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病了,病了. 이 말은 어, 병났어. 그런가 하면 뭐 그렇게 좋지 않아 할 때는 不太好,太라는 거 우리가 어, 발음할 때 많이 나왔죠. 不太好 그러면은 그렇게 좋진 않아 이런 뜻이에요. 아, 不太好. 요즘 몸이 뭐 이렇게 썩 좋지 않아. 不太好. 그러면 우리 같은 운동할래? 뭐 이렇게 얘기가 계속 되겠죠. 예, 뭐 여러분한테 身体好吗? 이렇게 물었을 때 대답은 여러 가지입니다. 우리는 본문에서는 很好,很好, 응, 좋아 이런 거 하나로 배웠지만 여러분은 만약에 몸이 나쁜데도 很好 할 수는 없죠. 몸이 나쁘면 不好,病了,不太好. 예, 다 할 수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很好,不好,病了,不太好. 예, 이런 걸로 여러분들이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묻는 사람이 你呢?你呢? 넌 어때? 그랬으니까. 그러면은 你呢라는 뜻은 뭐예요? 你,你,你身体好吗? 너도 몸, 너 몸 괜찮아? 너 몸 좋아? 이런 말이잖아요. 呢라는 것이 바로 身体好吗를 생략한 말이니까. 대답은 뭐라고 해요? 만약에 얘가 很好, 좋아, 좋아라고 대답했는데 나도 좋아, 나도 좋아. 그러니까 뭐였습니까? 我也,我也很好. 예, 很好 앞에다가 我, 나. 그 다음에 也, 우리가 어, 새로 나온 단어에서 也라는 건 또한 이런 거 배웠죠? 我也很好,我也很好. 나도 좋아, 나도 좋아. 谢谢. 예, 그렇게 물어줘서 고맙단 말입니다. 여러분 같이 따라해보세요. 我也很好.我也很好. 어, 谢谢.谢谢. 자, 다시 한번 여기 전체 다 읽어보겠습니다. 身体好吗?身体好吗? 어, 또는 여기다가 你 쓴다고 어, 틀린 말 아니죠? 어, 너의 몸 괜찮아? 아니면 您 쓰셔도 됩니다. 당신, 어, 당신 아주 굉장히 좀 정중한 관계라면, 자, 您身体好吗? 이렇게 말씀하셔도 틀린 거 아닙니다. 你身体好吗? 또는 간단하게 했을 때 身体好吗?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같이 따라해 보세요. 身体好吗?身体好吗?很好,很好。你呢？你呢？我也很好，我也很好。谢谢，谢谢。 자, 다 외우셨습니까? 자, 이것이 요번 본문 이에서 여러분이 반드시 외우고 가야 할 말입니다. 어, 우리가 뭐 여러 가지 뭐 연습 문제를 푼 다음에 마지막에 제가 한 번 더 여러분한테 말할 기회를 주겠습니다.
그러면 어, 성조 연습은 매번 간단하게라도 한 번씩 해보고 지나가겠습니다. 왜냐하면 어, 한국 사람 대부분이 일성하고 사성을 같이 한다든지 이성하고 삼성을 구분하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의외로 성조가 까다롭지 발음은 안 까다로운 것 같아요. 자, 한번 봅시다. 看 노래하듯이 높은 음이에요. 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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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看. 예, 소리치세요. 看, 看. 예, 우리 본문에서 저번에, 저번에 본문 일에서 나왔죠? 看个朋友 나왔었던 거 기억하시죠? 看个朋友,看 이렇게 합니다. 자, 여러분만 해보세요. 아니요. 看, 음, 예. 어, 어, 이성, 이성. 看, 看, 올라갑니다. 看, 음, 예. 예, 이건 잘하셨네요. 다시 한 번만 해보세요. 자, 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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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看. 자, 여러, 여러분만 다시 한 번만 해보세요. 예. 음, 看. 예, 올라가야 됩니다. 안 그러면 삼성하고 구분이 안 돼요. 看. 예. 예, 잘하셨습니다. 예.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오히려 이 이성이, 예, 어, 잘 발음이 안 되군요. 看 하고 올라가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올라가셔야 돼요. 삼에서 오로 올라갑니다. 오가 제일 높은 음이잖아요. 看 하고 높은 음인데 거기까지 올라가셔야 돼요. 看 하고 올라가셔야 됩니다. 자, 이걸로 쉬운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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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예, 이거는 어, 많은 선생님들이 중국어 시작하는 학생들한테 성조 가르치실 때 이거를 많이 예를 들어요. 어, 왜냐하면 한자로도 똑 부러지게 나오거든요. 자, 마 그러면 엄마예요. 마. 그 다음에 어, 섬유 중에 마 섬유 있죠? 그런 어, 섬유를 얘기할 때, 천 같은 거 얘기할 때 마, 마, 예, 올라가셔야 됩니다. 마. 자, 그 다음에 말, 뛰는 말 있죠? 달리는 말, 마, 마. 자, 그 다음에 욕하다는 말이 마, 마, 마는 욕한다는 뜻이에요. 자, 그럼 여기서 제가 한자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릴게요. 한자 중에서는 여러분들이 뭐 상형 한자가 많다고 생각하지만 뭐 여기 해 모양이 있지만 예, 해 모양 이렇게 있죠. 해 모양에서 모양이 나온 게 한 일자, 날일자 같은 거겠죠. 이런 걸 상형 문자라고 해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중국 문자는 상형 문자가 많은 것 같지만 사실은 상형 문자의 기본을 이루고 있는 상형 문자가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 그래요. 오 퍼센트 정도. 그 다음에는 어, 지사 문자라 그래서 예, 지사 문자. 지사문자라고 해서 어떤 형이상학적인 글자들 있죠. 가운데 어떻게 그리실 거예요? 가운데. 그죠? 가운데를 관통하는 거 가운데라고 할 수 있죠. 가운데중. 위를 어떻게 그려요? 위에야. 땅의 위. 그래서 윗상자. 이런 것들 어떤 형이상학적이고 추상적인 그런 단어들을 만들 때는 이렇게 이를 가르치는 거, 이를 말한다. 이래서 지사문자라고 해서 요런 것들 만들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세 번째로 한 것은 이런 이미 만들어진 글자를 가지고 모아서 회의 문자라고 하는데 몰 회자하고 뜻 의자예요. 그래서 회의 문자라 그러는데 이거는 이미 만들어진 글자를 두 개를 모아요. 그래야 뜻을 만듭니다. 예를 들자면 만약에 날일자하고 달월자가 붙으면 어떨까요? 밝겠죠? 달하고 해가 붙어봐요. 너무너무 밝, 밝을 명. 그죠? 사람 인에다가 자, 나무 목자 붙이면 어, 쉰다는 뜻이 돼요. 나무에 기대서 쉰다든지, 나무가 두 개 있으면 수풀이라든지, 그죠? 이렇게 만약에 나무에 밑은 뭐죠? 뿌리잖아요. 뿌리, 근본 본자를 만든다든지 이렇게 회의 문자를 만든다. 그런데 이 세 가지가 굉장히 쉬운 글자들인데 이 세 가지를 합해봤자 중국 사람들이 쓰는 한자의 이십 퍼센트가 안 돼요. 이십 퍼센트가 안 됩니다, 사실은. 그러면 나머지 대부분의 글자는 뭐냐면요. 보통 말하는 형성 문자라 그래요. 형이 모양이고요. 성이 소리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중국 문자는 어, 이런 글자가 어떤 그림만, 모양만 나타낸다고 생각하세요? 아니요. 그 속에 소리가 있습니다. 소리가 있어요. 하나는 어, 모양, 뜻. 다시 말해서 이 형이라는 건 뜻을 나타내고 어, 성이라는 건 소리 성자죠. 소리를 나타내고 사운드가 같이 있어요. 뜻하고 사운드가 같이 있는 게 사실은 중국 글자고 이렇게 형성 문자로 만든 것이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중국어 한자를 익숙하게 알게 되면은요. 한자가 결코 어렵지 않다는 거 압니다. 자, 그럼 형성 문자는 어떤 것들이 있나 한번 보세요. 자, 만약에 마 그러면 이거 원래 마라는 게 바로 상형 문자예요. 원래 이런 글자가 있었습니다. 말 모양을 보고 이거는 약자지만 말 모양을 보고 이런 말자가 맨 처음에 있었잖아요. 이거는 이제 말이라는 마라는 소리를 의미하게 됐어요. 그 다음에서부터 엄마 할 때는 여자잖아요. 엄마는. 그죠? 여자에다가 마 붙여서 마라고 성조 틀리게 하면서 엄마라는 의미를 줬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자는 뜻이고 마는 뭘까요? 마 이거는 소리를 나타내는 거예요. 이게 바로 형성 문자거든요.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입구가 두 개 있어요. 야, 입이 두 개가 있을 때가 언제 그럴까요? 예, 사람 욕하려면 입 한 개 갖고 부족하겠죠? 어, 너무 입이 찢어져라고 막 욕을 하면 그런 사람 보고 생각을 했나 봐요. 입구에 두 개에다가 말마자 붙여서 말은 마, 마 그러면 사람을 욕한다는 뜻이거든요. 이것도 바로 형성 문자입니다. 요 두 개는 뜻을 나타내고 마에서 이 마, 마 이 글자가 온 거예요. 무슨 뜻인지 알겠죠? 바로 이런 걸 형성 문자라고 하는데 이런 것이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한자를 보실 때 이런 시각으로 봐주세요. 또 예를 들자면 만약에 뭐 푸를 청자가 있으면 물숫자를 붙여서 맑을 청자를 한다든지 이 날일자를 붙여서 개일 청자를 만든다든지 제가 다른 강의에서도 여러 번 이런 얘기를 했었지만 예, 뭐 징커 할 때 사람을 요청하다 할 때 말씀 원자를 붙여서 징 이렇게 한다든지 예, 이런 것들이 바로 중국 한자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앞으로 이 형성 문자의 그런 시각으로 중국 한자를 보셔서 어, 한자 때문에 어렵다라는 시각은 조금 어, 바꾸시는 게 중국어 공부하시는 그런 마음에 좀 더 쉬운 중국어가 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마 때문에 여러 가지 얘기 드렸네요. 자, 그 다음에는 발음 연습입니다. 발음 연습은 제가 의미로 어, 성조를 찍어 드릴게요. 자, 빠바에서 빠, 빠. 그 다음에 왜 이렇게 연습을 하냐면요. 비음하고 피음을 구별하라고 지금 어, 여러분한테 이걸 제시한 겁니다. 자, 빠, 파, 파. 예, 파하고 빠 분명히 구분하실 수 있죠. 만약에 일성으로 얘기한다면 빠, 파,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성으로 얘기한다면 빠, 파, 예, 다르죠? 자, 성조를 일, 이, 삼, 사성을 다 두고 한번 해봅시다. 자, 까, 카, 하, 예, 이성으로 하면 까, 카, 하, 예, 사성으로 해봅시다. 한번. 까, 카, 하. 예, 되셨죠? 자, 이것도 한번 일, 이, 삼, 사성으로 한번 해봐요. 찌, 찌, 치, 치, 시, 시. 예, 이성으로 한번 지, 치, 시, 예, 지, 삼성으로 지, 치, 시, 예, 사성으로 찌, 치, 시. 예, 어렵지 않으시죠? 자, 여러분은 전부 일성으로 한번 요거 세 개를 전부 다 읽어보겠습니다. 세 줄을 한번 읽어보세요. 예, 예, 음, 잘하셨습니다. 자, 찌, 치, 시도 시작. 음. 예, 시입니다. 이 발음 다 하셨으면, 예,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는, 자, 우하고 유의 발음을 비교하겠습니다. 여기에 덧붙여서 이 발음도 같이 비교해 볼게요. 요 세 가지 발음을, 자, 요 밑에 썼죠? 이하고 우하고 유, 요 세 발음을 어, 구분을 할게요. 왜냐면 한국 사람들이 유 발음을 못하기 때문에 유, 이 발음은, 예, 가로 열고 제가 이렇게 표시해 드릴게요. 이거를 표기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우 발음이고, 자, 이 발음은 이 발음입니다. 요 세 가지 어, 발음하는 방법을 한번 변환해 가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여러분들 입 모양이 변하는 거를 느껴보세요. 자, 여기서부터 이, 이, 자, 이거 이 발음은 어떻게 할까요? 유, 유. 이제 입 모양 변하시면 안 돼요. 동그란 그대로 놓으세요. 자, 유에서 요 발음 변하는 거 한번 해봅시다. 자, 유, 유.
우, 우. 예, 이것도 입모양이 동그란 상태로 갑니다. 자, 우에서 다시 위로 가봅시다. 우, 우, 유, 유. 자, 유, 유, 이, 이. 예, 이는 옆으로 벌어지는 거 느끼시죠? 우하고 유는 입술이 앞으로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는 옆으로 벌어지는 의미예요. 이 비교, 어, 이 세 개의 음이 의외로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 병음을 읽을 때도 자꾸 헷갈리고 하니까 이렇게 한번 어, 제시를 해봤습니다. 자, 읽기 연습 내나 이건데 어, 성조를 일, 이, 삼, 사성으로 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위 같은 발음은 굉장히 어렵거든요. 자, 일, 이, 삼, 사성에 가면 갑자기 일성 할 때는 일성 할 때는 위 하다가 이성으로 가면 위 하면서 이가 나와요. 위, 이 하시면 안 됩니다. 위, 우리나라의 위가 되면 안 되니까 위, 그 다음에 삼성에도 위, 사성에도 위, 이 발음이 나오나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읽기 연습 저랑 같이 해보세요. 자, 위, 자, 위, 위, 위. 자, 여러분만 해보세요. 예. 예. 예, 너무 잘하셨어요. 이 위 발음, 중국에서 공부한 학생들도 이 위 발음을 제대로 못하는 사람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자신을 가지셔도 됩니다. 자, 이것도 위 발음이라 그랬죠? 그랬는데 점점 생략한 거라 그랬습니다. 요 네 가지가. 자, 이것도 일성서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쥐, 취, 쉬. 예, 여러분 해보세요. 예, 이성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쥐, 취, 쉬. 예, 여러분 해보세요. 예, 삼성으로 쥐, 취, 쉬. 예, 쉬, 이하고 옆, 입술이 옆으로 가나 안 가나 잘 감시하세요. 입술이 딱 오므려져 있어야 됩니다. 자, 여러분만 해보세요. 삼성으로 쥐, 시작. 예, 너무 잘하셨습니다. 사성은 조금 더 쉬운 것 같아요. 자, 휘, 아, 쥐, 취, 쉬. 예, 쥐, 취, 쉬입니다. 여러분 해보세요. 예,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거는 쉬운 발음인데 A가 어떻게 변화를 보세요. 자, 하나가 있을 때는 빠, 빠 이렇게 합니다. 어, N을 붙이면 그대로 빤, 빤. 그런데 I, A, N이 붙으면 이게 A 발음이 아니에요. 아 발음이 아닙니다. E N, E N 이런 발음이 납니다. 그것 때문에 여기 구분하기 위해서 연습에 넣습니다. 자, 따라해보세요. 빠, 빠, 빤, 빤. 이거는 삐엔, 边,边. 그러니까 이 A가 에 발음이지 아 발음이 아니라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런가 하면 B A N G는 무슨 발음이에요? 빵, 예, 앙 발음입니다. 빵, 빵, 어, 그렇게 발음합니다. 자, 밑에도 어, 이거는 은하고 안하고 구분하는 겁니다. 엉하고. 자, 판, 판, 펀, 펀, 어, 언 발음입니다. 언 발음, 펀, 펀, 펑, 펑. 자, 여러분만 한번 아까 빠서부터 안 했으니까 빠서부터 한번 해보세요. 시작. 음. 예, 비엔 잘하셨네요. 자, 판, 응. 아, 펀. 예, 이거는 판이고 이거는 펀이거든요. 펀. 이거는 예, 펑. 너무 잘하셨습니다. 예, 이런 읽기 연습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자, 본문으로 다시 가서 여러분 외우고 있어요? 아, 건강하세요. 뭐였었죠? 외우십니까? <laughs> 예, 금방 잊어버리셨죠? 다 해보세요. 身体好吗?身体好吗?身体好吗?很好，很好。你呢？你呢? 나도 좋아요. 뭐였어요? 很好가 좋다는 뜻인데 나도 좋아. 아, 너무 잘하셨어요. 我也很好，我也很好。谢谢，谢谢. 예, 다시 한 번만 보세요. 身体好吗？很好。你呢？我也很好。谢谢。 자, 중국 선생님 발음 들으시면서 여러분 한번 입속으로 크게 따라해 보세요. 한 번만 듣고 우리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身体好吗？
很好，你呢？
我也很好，谢谢。
예, 이제 막 귀로 쏙쏙 들어오시죠? 중국말이 잘 들리실 것 같아요. 여러분이 이미 외웠기 때문에 다음 시간까지 꼭 외워주세요. 지금까지 배운 거 하나라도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기본적인 말들이니까. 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谢谢大家，再见。